메이플이 드디어 육천일을 달성하였습니다. 육천일을 맞이하여 크게 이벤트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육천일 이벤트와 헤이스트 이벤트입니다. 오늘은 이 두 가지 이벤트에 대해서 먼저 육천일 보상 이벤트는 두 가지인 최초 보상과 반복 보상으로 나뉘는데, 최초 보상은 최초 퀘스트 완료 시 수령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최초 보상 완료 후 레벨 백 몬스터 오백 마리를 사냥하면 다시 한 번 더 반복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삼 일차, 육 일차, 십 일차에는 소원 선물 삼 종 세트를 얻을 수 있는데, 거기에서는 육천일 요술램프 의자와 육천일 아라비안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시월 삼일과 시월 구일 퀘스트 완료 시 시월 삼일에는 헤어 쿠폰과 염색 쿠폰, 시월 구일에는 성형 쿠폰과 스킨 쿠폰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육천일 퀘스트 수령 시 육천일 의자를 얻을 수 있는데, 육천일 의자에 육천 초 동안 앉아있을 시 데미지 스킨과 육천일 경험치 보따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.
월척이다. Nope. 낚시 성공.
다음은 헤이스트 이벤트입니다. 이번 헤이스트 이벤트는 기존 이벤트와 달리 여러가지 항목들이 축소되었습니다. 그리고 부스트라는 기능이 생겼는데 먼저 일, 이 퀘스트 한 가지 항목을 완료해줍니다.
Nope.
헤이스트 일 일 미션 완료 후 주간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데 일 주차 보상으로는 폭주러너 의자와 광환불, 이 주차 보상으로는 불꽃 데미지 스킨과 영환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최종 보상으로는 헤이스트 마약 칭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육천일을 맞이하여 각종 모자, 랜덤 박스가 출시될 예정입니다. 특히나 화관 박스가 이쁘기 때문에 화관 박스 한 개쯤은 마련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한 직업 간의 밸런싱 조정 패치가 있었습니다. 드디어 연속적으로 진행되던 코인샵 이벤트가 전부 끝나고 코인샵이 없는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육천일 이벤트는 코인샵과 비교하면 그다지 보상이 좋지 않은 편이지만 그래도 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퀘스트 완료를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또한 이번 헤이스트 이벤트는 일일 퀘스트는 축소되었지만 주간 미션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여유가 부족하신 분은 이번 이벤트는 그냥 넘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번 동영상은 육천일 이벤트와 헤이스트 이벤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육천일이라는 기념일인 만큼 그동안 추억이 많이 담겨있는 맵이 배경이 되어 여러 이벤트를 준비한 것 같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옛날 메이플의 추억을 되새기며 한 번쯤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번 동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